미국에서 렌트카 빌리려면 몇 가지를 꼭 알아야 합니다. 첫째, 국제운전면허증. 국제운전면허증 없으면 렌트카 빌리기 어렵습니다. 한국에서 출국 전에 꼭 발급받으세요. 둘째, 신용카드 필수. 미국 렌트카 회사는 보증금 결제를 위해 신용카드를 요구합니다. 체크카드는 안 되는 곳도 많아요. 셋째, 운전자 추가 비용 확인. 동승자도 운전할 예정이라면 추가 운전자로 등록해야 합니다. 등록 안 하면 보험 혜택 못 받을 수 있어요. 넷째, 보험 꼭 확인하세요. 렌트카 비용에 보험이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사고 대비를 위해 렌트 시 보험 옵션을 꼼꼼히 체크하세요. 다섯째, 연료 정책 확인. 렌트카 반납 시 기름을 채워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연료를 가득 채워 반납하지 않으면 추가 요금이 부과될 수 있어요. 여섯째, 차량 예약은 미리. 특히 여행 시즌에는 차량이 부족할 수 있으니 미리 예약하는 게 안전합니다. 이제 미국에서 렌트카 빌릴 준비 끝났습니다. 여러분은 미국에서 렌트카를 빌릴 때 어떤 팁을 알고 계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더 많은 여행 꿀팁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